안녕하세요. 부동산 성공 파트너 한민정입니다. 소개해드릴 매물은 곤지암 만선리에 신축한 공장 매매입니다. 제이 영동 고속도로인 광주 원주 고속도로 동곤지암 아이씨에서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여 물류 유통에 좋은 위치이며 건축물 용도 일반 공장으로 모든 업종 가능합니다. 넓은 마당은 가설을 설치하거나 야적, 주차 등 공간이 넉넉합니다. 건물 세 동은 각각 필지가 나누어져 있어 한 동씩 매매도 가능합니다. 상수도 하수직관 연결되어 식품 공장도 가능합니다. 처마 칠 미터로 렉을 설치하거나 이 층 사무실 증축도 가능합니다. 진입도로 육 미터로 대형 트럭 진출입 원활합니다. 마당 넓은 신축 일반 공장 매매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